혹시 아무 소리도 없는 밤 갑자기 삐, 윙 하는 소리에 잠 못 이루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은근히 고통받는 이명, 즉 귀에서 소리가 나는 현상과 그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순히 신경 쓰이는 소리라 치부하기 쉽지만 실제로 이명은 수면장애, 집중력 저하, 스트레스까지 일으키며 일상 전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죠. 더 큰 문제는 원인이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제대로 된 치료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약물이나 시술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영양제 보충이나 생활습관 개선을 병행해 증상 완화를 시도하고 있어요. 특히 이명에 주목받는 4가지 영양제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성분들을 약사 관점에서 쉽고 구체적으로 그리고 믿을 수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귀 건강의 기초는 내이라는 아주 작은 기관에서 시작됩니다. 이 내이는 우리 몸의 달팽이관과 전정기관처럼 소리를 듣고 균형을 잡는 아주 중요한 곳인데요. 이곳은 활성산소, 즉 산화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합니다. 활성산소는 마치 몸속에서 녹이 스는 것처럼 세포를 손상시키는 물질이에요. 이런 활성산소가 쌓이면 내이세포가 손상되고 이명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때 도움이 되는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제, 특히 피크노제놀입니다. 피크노제놀은 프랑스 해안선 껍질에서 추출한 천연 항산화제로 혈관과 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탁월해요. 논문에서도 이명을 가진 분들이 3개월 동안 피크노제놀을 복용했을 때 귀 혈류 속도가 증가하고 이명 강도와 불편감이 눈에 띄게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내이 세포를 활성산소로부터 지키고 미세혈관까지 혈류를 개선하는 역할을 하니까 약사로서도 첫 번째로 권해드릴 수 있는 항산화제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꾸준히 복용한 분들 중에는 귀에 먹먹했던 느낌이 줄어들고 소리도 좀 더 선명하게 들린 것 같다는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명을 위한 피크노제놀 권장량은 하루 100에서 150mg으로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로 소개할 성분은 바로 멜라토닌입니다. 평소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 혹은 이명 때문에 유독 밤이 더 힘드신 분들은 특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멜라토닌은 뇌에서 분비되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데요. 단순히 잠만 오는 게 아니라 항산화 작용, 그리고 혈류 개선 기능까지 있어서 이명 완화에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만약 이명 때문에 잠을 설치고 그로 인해 이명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면 취침 1시간에서 2시간 전에 1에서 3mg 정도 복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복용 시기는 공복도 괜찮고 식사와 함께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깊은 잠에 들게 되면 귀에서 들리는 소리에 대한 인지가 줄어들고 결국 이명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훨씬 적어집니다. 실제로 멜라토닌을 꾸준히 복용한 분들이 잠의 질이 좋아지면서 이명 증상까지 동시에 완화됐다는 경험담도 많이 있죠. 세 번째로 꼭 챙겨볼 성분은 바로 은행잎 추출물, 징코빌로바입니다. 귀 건강하면 흔히 떠올리는 영양제인데 단순히 이명에서가 아니라 실제로 이명과 혈류장애가 함께 오는 경우에 과학적으로 검증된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명과 함께 어지럼증이나 귀가 멍한 느낌이 있었는데 은행잎 추출물을 꾸준히 먹으니 많이 편안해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특히 EGB761이라는 표준화 추출물은 이명 환자에게서 귀 주변 미세혈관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세포기능 저하로 인한 이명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EGB761은 은행잎 추출물 중에서 약효를 나타내는 여러 유해 성분들을 특정 비율로 표준화하여 일정한 품질과 효과를 보장하는 것을 말해요. 쉽게 말해 우리가 마시는 커피도 원두마다 맛과 성분이 다르듯 은행잎 추출물 중에서도 과학적으로 효능이 검증된 성분과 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만든 믿을 수 있는 표준화된 은행잎 추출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GB761을 사용한 국내 의약품으로는 타나민이라는 제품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권장 복용량은 하루 총 240mg인데 120mg을 아침 저녁으로 나누거나 한 번에 드실 수도 있어요. 다만 은행잎 추출물은 드물게 출혈 경향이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심계항진, 소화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으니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이거나 특별히 몸에 질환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에 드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그네슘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실 이명 환자들을 검사해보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에게서 마그네슘 결핍이 나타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의 흥분을 억제하고 근육과 혈관의 이완을 돕는 필수 미네랄이에요. 만약 평소에 불면, 신경과민, 편두통, 근육경련, 그리고 이명까지 겪고 계신다면 마그네슘을 추가로 보충하는 것만으로도 여러 증상이 동시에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남성 420mg, 여성 320mg인데 마그네슘을 녹색 채소나 콩, 견과류, 통곡물 등 식품으로 보충하면 좋지만 요즘 현실적으로는 영양제로 꾸준히 챙기는 것이 더 확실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명을 단순히 귀에만 생기는 불편한 소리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우리 몸의 혈류, 산화 스트레스, 신경건강, 수면의 질 등 다양한 부분이 서로 연결된 결과라는 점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해요. 그래서 이명치료는 단기적인 약물 복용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활습관 개선과 영양 보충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4가지 피크노제놀, 멜라토닌, 은행잎 추출물, 마그네슘으로 귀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명 증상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고 싶다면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혹시 직접 경험해 보셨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